예, 예수님이 이제 세상에 다시 오시는 second coming, 이제 초림, 재림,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는 이제 오늘날만 있는 문제가 아니었고, 이제 초대교회 당시에도 베드로가 목회하는 그 당시에도 예수님이 재림에 대해서 이제 분분하게 얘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에 일어나는 이제 많은 이야기들이 그 당시에도 동일하게 일어났던 사실, 사건입니다. 이천 년 전 즈음에서도. 그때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예수님의 재림은 여러 가지 지금 있는 현상과 똑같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없는 거다. 예수님의 재림은 음, 온다 해도 아마 지나간 거다. 뭐 그다음에 우리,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대로 오지 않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하다가 급기야는 또 예수님의 재림을 이제 찬성하는 사람, 그걸 갖다가 믿는다는 사람들은 또 이단으로 빠지기가 쉽죠. 그래서 이게 말하기도 곤란하고, 그래서 설교자들이 말하기 굉장히 꺼려하는 그런 주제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근데 성경은 그 대부분의 그 신약의 제일 중요한 이슈가 예수님의 재림이거든요. 예수님의 재림이 없으면 우리 가장 불쌍한 사람이라고 얘기했고, 믿을 필요가 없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죠. 하지만 우리는 말씀을 보면서 혹은 예수님에 대해서 보다는 이제 주변적인 이야기로, 주변적인 것으로 이제 그 분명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지 않는, 또 듣고 싶어 하지 않는 이제 그런 분위기에 이제 쌓여 있죠. 그래도 이제 그 당시에 베드로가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더 분명하게 얘기를 해주는 거고, 예수님의 재림을 얘기하면 사람들이 십육 절에 있는 것처럼 공교히 만든 이야기가 아니냐, 니들이 만든 이야기지 성경에 그게 어디 있냐, 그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당시의 성경은 이제 구약이니까. 그래서 이제 그 베드로가 구약적인 본문, 그 다음에 자기가 경험한 변화산에서 경험한 것을 가지고 예수님이 재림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분명하게 얘기해 준 겁니다. 그리고 그 거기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믿어야 될 것을 이제 얘기해 주고 있는 거죠. 절대 하나님의 말씀은 이제 하나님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여러 가지 뭐 교리가 조인적인 얘기가 있지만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재림에 대해서는 그걸 왜곡시키거나 그거를 약화시킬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런 유혹에 빠지게 되죠. 현대에 있어서는 그 얘기를 하지 않죠. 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를 하지 않죠. 그것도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왜곡하는 거죠. 하지만 말 안 할 수가 없죠. After Jesus' ascension, which was his physically rising to heaven, the churches gained many false teachers who denied Jesus' second coming to this world. Many preachers nowadays are likely to reluctantly speak about the second coming of Jesus due to fear of being mocked, though some heresies use it for their charismatic dictatorship, so we tend to be silent on it or distort God's word.
근데 이제 베드로가 어떻게 이제 그 예수님의 재림, 재림, 재림을 대해서 이렇게 분명하게 알 수 있었느냐. 그, 그거를 이제, 이제 베드로, 베드로가 얘기하는 겁니다. 십칠 절, 십팔 절에 나오는 얘기 중에서 우리, 우리가 나오죠. 이건 변화산의 경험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세 제자만 데리고 변화산, 변화산이라고 하죠. 거기서 가서 쉽게 이제 영광을 체험하게 되죠. 부활한 몸, 우리가 부활하면 어떻게 되는가를 잠깐 보게 됩니다. 이제 베드로가 그것이 너무 좋아서 여기서 초막 셋을 짓고 여기서 살자고까지 얘기했죠. 베드로는 그것을 분명히 본 겁니다. 보고 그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하늘로부터는 그 본 거보다도 중요한 것이 하늘로부터 소리를 들은 겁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여기서는 이제 본문의 구약에 있는 내용인데 구약에 여러 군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는 이제 그, 그 변화산의 그 변화 그 자체에 대한 체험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체험이 중요한 게 아니고 체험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했다 이 말입니다. 구약의 내용을 정확하게 얘기했다 이 말입니다. 구약의 내용이 여러 군데 있는데 이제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근데 거기서 구약의 모든 본문을 봐도 이것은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기뻐하는 자다 이렇게 돼 있고, 나, 내가 두 번 반복되지 않죠. 이것은 나를 갖다가 굉장히 강조한 겁니다. 이제 베드로가 그 말을 갖다가 다른 사람한테 전할 때 강조한 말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분명히 얘기했다. 내, 나의 아들이고 내가 기뻐하는 자다. 구약에 써 있는, 우리가 보고 있는 구약에 써 있는 그 내용을 얘기했다. 그, 그러면 그 내용이 뭔가 하면 시편 이 편에 정확하게 나와 있죠. 시편 이 편에 보면 이제 메시아 예언이 나와 있고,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기뻐하는 자고, 그가 이제 메시아가 다시 올 거를 그 당시 얘기하고 있었고, 이제 그 다시 온다 할지라도 그, 그걸 잘 봐야 되는 것이 그 시편 이 편에 보게 되면 모든 민족과 온 나라의 왕이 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걸 잘 해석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일단 왔어요. 왔는데 아직까지 온 나라와 온 세상의 왕으로는 아직 등극이 되지 않았잖아요. 그, 그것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많은 이단들이 이제 그, 그 전 세계를 통치하는 그런 어떤 거, 이제 사람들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고 있죠. 근데 그것은 잘못된 거고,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이제 우주적인 왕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제 그 왕을 이제 알, 이제 기다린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재림이 가능하다 이 말이에요. 또 하나 이제 얘기를 들 수 있는 것이 구약에서 얘기하는 것이 온 민족과 항상 이방 민족이 나오죠. 온 민족과 온 나라, 온 전 세계를 다스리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직까지 이제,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그 저 이스라엘 사람들은. 근데 이제 이스라엘이 어느 왕도, 어느 왕도 솔로몬, 솔로몬이 가장 큰 나라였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때. 그때도 그런 왕이 그 조그만 지역만 다스리고 있어요. 전 세계를 지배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여전히 그 솔로몬과 같이 솔로몬보다 더 큰 어떤 그분을 갖다 기다리게 되죠. 근데 예수님이 그분인 줄 알았는데 이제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부활하고 나서야 이제 알게 된 거죠. 아, 주님의 통치 방식이 이제 우리를 구원시키는 통치 방식으로 가는구나. 그걸 알게 되는 거죠. 구원과 심판이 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다스릴 뿐만 아니고 구원과 심판으로 가게 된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래서 베드로가 거기에 대해서 이제 구약적인 그 변화산에서 체험해서 주님 하나님의 하늘로부터 말씀을 듣고 그것이, 그것이 바로 분명히 이제 그 구약의 전 성경의 아주 주제다 이 말입니다. 주님은 다시 오신다. 통치하기 위해서. 쉽게 말해서 이제 신약에서 구원과 심판을 완벽하게 이루기 위해서 믿는 사람들은 구원하고 믿지 않은 사람은 심판하는 그런 통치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예언하고 있죠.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당연히 싫어하죠. 많은 사람들이 싫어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배타적인 이야기죠. How could Peter be confirmed on the second coming of Jesus when Peter, James, and John saw Jesus in his true glory? They heard God's voice from heaven. This is my beloved Son with whom I am well pleased. Throughout the Bible, it is the Messiah that rules all nations on earth. Psalm two. There is no king who ruled all nations on earth. Only Jesus who will come again. 십칠, 십팔 절이 그렇다면 이제 베드로는 그러면 이제 그, 그 주님의 재림을 이제 굉장히 희망하는 것을 이제 어떻게 이제 그, 그 밝혀, 밝히냐 하면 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면 이제 표현이 또 우리에게는 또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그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이게 굉장히 이제 해석하기 어려운 본문인데 이렇게 해석하면 좋습니다. 어떻게 해석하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예언이라는 것이 뭐냐 하면은 이제 베드로는 이렇게 본 겁니다. 소망을 본 겁니다. 항상 소망을 보고 소망, 소망이 성취되기를 위하잖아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어차피 이제 성경이 전체 내용을 봐도 그렇고 그 예수님께서 빛과 어둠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신 걸로 봐서 그렇고 세상은 어둠으로 얘기하거든요. 예수님은 어둠으로 얘기하고, 근데 이제 빛이라는 것은, 빛이라는 것은 소망을 얘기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을 갖도록 이제 사람들에게 많이 설파하셨죠. 그거를 이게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그거를 이제 단적으로 얘기한 겁니다. 우리에게는 확실한 예언, 그러니까 소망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떤 소망이 있는데 어두운데 이 세상에서는 이 세상에서 소망이 없다는 것을 전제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 소망이 전혀 없다는, 이 세상에 소망이 있다는 것을 하나라도 전제하게 되면 예수님은 설 자리가 없게 되죠. 그리고 뿐만 아니고 그것이 이제 거짓이 되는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세상 사람들은 반대로 말을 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소망이라고 말하느냐, 이제 그렇게 얘기하게 되죠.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어두운 데 비치는 등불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이제, 이제 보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제 소망을 갖기 위해서 이제 사람들은 이제, 이제 모이게 되죠. 모이게 되고 소망을, 소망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세, 세상의 모든 국가나 민족들이 이제, 이제 소망이 있단 말입니다. 소망도 분명하지가 않아요. 잘 사는 거가 소망인데 그거 아닌지도 알아요. 알면서도 뭔가를 소망을 찾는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회합을 조직하고 평화를 만들려고 하고 그리고 협의체를 구하고, 쉽게 말씀드려서 콥 이십육에서 이번에 그 기후협약에서 모였을 때 이제 결국은 뭐 모였다 헤어지고 모였다 헤어지고 토의하고 그것만 하지 실제적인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고 지연될 뿐이에요. 그래도 그걸 안 할 수도 없어요. 안 할 수도 없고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소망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분명히 분명한 소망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그것은 이제 오늘날만 있는 얘기가 아니고 국제연맹이니 국제연합이니 양차 대전이 일어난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도 마찬가지거든요. 인류의 소망이 그, 그렇게 소망을 위해서 이루었는데 오히려 소망이 파괴가 되지 않습니까? 앞으로도 그 이제 그 아톰봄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것이 두려움이 우리, 우리 온 민족에 깔려 있잖아요. 그건 어떻게 소망이 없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마치 알러지, 알러지처럼 모든 사람들의 그 무의식적인 상황 속에서 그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그냥 잊고 사는 것뿐이지. 그래서 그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또 참된 소망을 모으기 위해서 사람들은, 정치가들은 자꾸 모이는데 그 모일 뿐이지 어떤 해결책은 없고 그렇다고 안 모일 수도 없고 그런 상황인데, 그런 상황이 마치 소망인 것이냐 사람들은 늘 생각을 해요. 소망이 이루어진 것처럼 생각을 하죠. 그렇게 이제 속고 사는 건데 세상 사람들은 반대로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서 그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있는 문제죠. 예수, 베드로는 그거를 세상은 소망이 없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소망이 없다는 사실을 그냥 성경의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서 단적으로 하나 얘기한 겁니다. 뭐 어두운 빛 이것은 뭐 요한복음도 나오고 로마서도 나오고 수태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그 세상은 어둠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Peter found hope of second coming of Jesus. Verse nineteen, we are living in a dark place in the world because in our history we cannot find any hope like a lamp shining, but rather just organize conferences and federate like in COP twenty-six.
여기서 이제 어, 중요한 아주 헬라어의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이십일 절을 보게 되면 십일 절에 지극히 큰 영광 중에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성부 하나님, 변화산에서 성부 하나님이 이제 하시는 말씀, 나기를, 그런, 그런 그, 그 성경 구절이 있고, 난다는 그런 동사가 있죠. 그 다음에 십팔 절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신에 있을 때 하늘로부터 난 것, 똑같은 동사가 있죠. 난 것, 나기를. 근데 이 똑같은 동사가 이게 페로라는 이게 그리스 동사인데 이게 어디에 쓰였나 보면 참 재밌습니다. 이게 동일한 의미로 번역이 될 때 이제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야. 그래서 성령의 감동하심, 그게 바로 페로라는 뜻입니다. 이게 재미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동을 해요. 성부 하나님께서부터 나와서 사람들이 이제 페로, 그걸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죠. 그 다음에 그, 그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한 말씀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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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그걸 갖다가 베드로는 들었죠. 베드로 들었죠. 나서, 나서 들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동한 거 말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한 이동입니다. 페로라는 단어가 무브, 이동한다는 뜻입니다. 근데, 근데 이제, 근데 이걸 감동이라는 표현도 쓰는데 이건 너무 감정적이라 이동이라는 표현이 더 우리에게 들어오기 쉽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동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다음에 이제 그 많은 예언이 있는데 그 이제 이십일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말입니다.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하심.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이동하는 것, 그것은 성령님께서 하신다 이 말입니다. 성령님께서 그게 옳다 믿게 하신다 이 말입니다. 이동하는 겁니다. 하나, 성경의 말씀 갖다 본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이동하지 않습니다. 페로하지 않습니다. 읽는다고 해서 단순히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야만 그 말씀이 맞다고 믿어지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베드로가 정확하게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 재림에 대한 소망은 성령의 감동함이 있지 않으면 믿을 수도 없고 아주 콧방귀를 뀌게 되죠. 말도 안 되는 얘기로 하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에 대해서 단적으로 이제 베드로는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은 뒤집어서 말해서 성령의, 성령을 받지 않고 성령으로 인하지 않고서는 너희들이 하나님을 말씀을 믿지 못한다는 사실을 갖다가 담대하게 얘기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말을 들었을 때 다른 사람들 분노하죠. 왜? 성령의 감동을 받지 않은 사람들 분노하게 돼 있어요. 사람들은 이렇게 그 이제 예수 그 왜 아주 아주 분노하죠. 그래서 이제 그게 우리들에게 있는 그 아주 지혜롭게 해야 될 preaching이나 복음을 전할 때 지혜롭게 해야 될 부분이지만 분명히 우리가 왜 본인이 체험을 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어왔다는 사실, 그게 믿어진다는 사실을 자기가 부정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무브, 내 안에 페로, 페로 하게 되면 그건 내가 부정한다고 부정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는 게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고 그게 아니잖아요. 그냥 들어온 거예요.
근데 그걸 사람들이 무, 하나님이 그 통치가 내게 들어온 거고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싫어하죠. 아주 듣기 싫어하는 소리죠, 그 소리가. 하지만 우리는 그걸 믿고 있습니다. 성령이 감동하신, 성령이 감동하심으로 하나님 말씀이 페로 내게 들어온 사람은 에, 그 부정할 수가 없죠. 그리고 그 다음부터 논리적이 돼요. 성경 말씀을 볼 때 상당히 논리적이 되죠. 믿지 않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 말을 이제 거짓, 거짓을 논리로 삼지만 우리는 진리를 논리로 삼죠. 그것이 바로 다른 차이점이죠. We come God's word by Holy Spirit. The Greek verb phero, to move or carrying along, linked God's voice to Jesus and Peter. God's voice that spoke of Jesus' second coming is moved, phero, into us by the Holy Spirit. We cannot ignore God's word when it moves or is carried along into us. Let's pray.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께서 저희들에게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의 감동으로 이동하게 하시게 되면 저희가 부정한다고 부정할 수 있는 사실이 아니고 어, 그렇다는 사실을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배우고 또 저희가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온다는 사실, 그 불변의 진리에 대해서 저희가 부정한다고 되는 사실이 아니고 주님은 부정한다고 우리가 우리가 부정한다고 하늘에서 웃으심이요 그렇게 말씀하신 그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하나님에 대해서 그 믿음에 대해서 결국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렇게 전할 수밖에 없는, preaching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의 이 마음을 주께서 잘 아시고 저희들에게 성령께서 은혜를 주셔서 말씀으로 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힘을 주신 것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